앞뒤가 조금 흐려집니다. 예전에 안철수의 모습이 아니에요. 그죠? 네. 그래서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국민의힘의 대권 주자가 되고 또 정말 대통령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국민들이 원했던 맑고 깨끗하고 스마트한 그런 멘토, 그런 모습의 이미지를 다시 찾아야 됩니다. 충분히 경험했어요. 네, 뭐 여러 가지 아픔도 있었고 또 뭐 영광도 있었을 겁니다. 그러나 국민들은 안철수한테 잘 싸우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잘 설명해 주길 바라는 겁니다. 친절한 안철수죠. 화난 안철수가 아니라. 그쵸? 네, 그래서 만약에 나는 내가 좋아하는 리더가 대한민국을 편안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한테 설명해 주고 이렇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어떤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다면 안철수 후보를 지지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자, 오늘로 일단은 그 경선 후보 4명에 대한 어떤 정리가 끝났습니다. 네, 어떤 분이든 좋은 분이 올라가셔서 정말 잘 싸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